안녕하세요, 권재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퓨전을 이용하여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공개도면 십칠 번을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작성을 클릭합니다. 평면 엑스제트를 선택하겠습니다. 단축키 L을 눌러서요, 스케치를 그리겠습니다. 클릭, 클릭, 아크, 수평, 대각선, 수직으로 올리고요. 수평, 수직, 대각선, 수직으로 내린 다음에 다시 대각선. 이번에는 형상구속 조건을 추가하겠습니다. 일치, 클릭, 아크의 중심점과 원점을 클릭합니다. 단축키 D를 눌러서 치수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클릭, 여기에 치수값은 십이 밀리미터 확대하겠습니다. 클릭, 삼 밀리미터, 왼쪽 라인부터 오른쪽 라인까지 육 밀리미터, 여기는 이 밀리미터, 여기 라인부터 여기 포인트까지 오 밀리미터, 그 다음에 제일 밑에 라인부터 제일 위에 라인까지 거리값 오십 밀리미터 입력합니다. 그리고 여기 선과 선을 클릭해서 각도 사십오 도를 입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 라인부터 아크의 중심점까지 거리값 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에 라인 육 밀리미터 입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 선의 수평거리 삼 밀리미터, 다시 선의 수직거리 삼 밀리미터 입력하겠습니다. 추가로 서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 C입니다. 원점 클릭, 단축키 D 눌러서요. 지름값 A인데요. 두 번째 부품은 지름 육으로 나와 있죠. 값 육을 입력하겠습니다. 스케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번에는 스케치 마무리 누르겠습니다.
View 회전, 돌출 명령어 이 누르겠습니다. 영역 클릭, 돌출값 마이너스 오 밀리미터 입력하겠습니다. 엔터. 스케치를 확장한 다음에 스케치를 숨기겠습니다. 이번에는 비번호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 그룹을 확장한 다음에, 아니죠. 스케치 작성을 클릭하겠습니다. 평면 선택, 작성 그룹을 확장한 다음에 문자를 클릭합니다. 영역을 지정하고요. 텍스트는 십칠을 입력하고요. 높이는 칠, 중심 정렬, 중간 정렬. 그 다음에 사십오 도 회전시키겠습니다. 값은 마이너스 사십오, 엔터. 위치를 도면과 비슷한 위치에 이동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끝났으면 스케치 마무리. 회전하고요. 단축키 이 눌러서요. 영역 클릭, 값은 마이너스 영 점 오 입력하겠습니다. 마우스 가운데 휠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리고 등각view 클릭, 스케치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파트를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체를 확장한 다음에 본체 일 번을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작성 명령어를 클릭한 다음 평면 엑스제트를 클릭합니다. 단축키 L을 눌러서 스케치를 작성하겠습니다. 클릭, 클릭, 아크, 수평, 대각선. 추가로 스케치를 작성하겠습니다. 클릭, 대각선, 수평, 수직, 끝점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대각선의 중심점을 클릭한 다음에 수평, 대각선. 이번에는 형상 구속 조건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치 명령어를 클릭합니다. 아크의 중심점과 원점을 클릭합니다. 치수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 D를 누르고요. 여기 선부터 선까지의 거리값 십이 밀리미터, 그리고 아크의 중심점과 끝에 라인까지의 거리값 사십사 밀리미터 입력합니다.
다음 여기 선부터 선까지의 높이는 육 밀리미터고요. 선부터 포인트까지의 거리값 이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에 거리값 삼 밀리미터 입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크의 중심점과 선의 엔드점을 거리값을 육 밀리미터 입력하겠습니다. 그 다음 대각선과 수평선을 클릭한 다음에 각도 백삼십오 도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라인 거리값 육 밀리미터 입력하겠습니다. 스케치가 완전 구속이 되는데요. 추가로 스케치를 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 C를 누릅니다. 원점 클릭, 다시 한번 원점 클릭, 거리값 입력하겠습니다. 단축키 D입니다. 먼저 작은 원의 지름값은요 육 밀리미터 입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큰 원은 십 밀리미터 입력하겠습니다. 모든 스케치가 완전 구속이 됐습니다. 스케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단축키 이를 누릅니다. 그리고 전체 영역을 드래그, 값은 오 밀리미터 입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단축키 이, 영역을 클릭하겠습니다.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값은 마이너스 오를 입력하겠습니다. 엔터. 다시 한번 단축키 이 누르고요. 여기 원과 안쪽에 원 두 개 선택한 다음에 시작 명령어를 객체로 바꾸고 끝에 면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거리값은 마이너스 오를 입력합니다. 됐으면 확인. 스케치를 숨기겠습니다. 지금 이 번 파트에 라운드 값이 있는데요. 지시 없는 라운드가 일이에요. 그러면 필렛을 클릭한 다음에 모서리 클릭, 값은 일 입력하겠습니다. A와 B의 치수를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체 일 번을 켜보겠습니다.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도면을 보니까 일 번 파트에 A, B가 모두 있네요. 그러면은 일 번 파트만 남기고 이 번 파트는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부터 수정을 할게요. 현재 A의 치수는 육입니다. 그러면 이 번 파트보다 사이즈가 커져야 되겠죠?
수정 그룹을 확장한 다음에 면 간격 띄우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안에 원통을 클릭, 마이너스 영 점 오를 입력합니다. 엔터. 그러면 홀의 사이즈가 커졌겠죠? 이번에는 B치수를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B의 두께값은 오예요. 그러면은 사 밀리미터로 변경을 해야 되겠죠? 수정 그룹을 확장한 다음에 면 간격 띄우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여기 면을 클릭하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숫자 면도 같이 클릭합니다. 클릭, 회전해서 클릭, 값은 마이너스 영 점 오, 엔터. 이 번 파트를 열어보겠습니다. 마우스 가운데 버튼 휠을 더블 클릭, 등각view 누릅니다. 섹션을 쳐서 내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사를 확장한 다음에 단면 분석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평면, 와이제트 평면을 클릭합니다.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확인해 보니까 한쪽 면이 줄지가 않았네요. 그러면 수정 그룹을 확장한 다음에 면 간격 띄우기를 클릭하고 이쪽 면을 클릭, 마이너스 영 점 오, 엔터. 됐습니다. 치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사 클릭, 면 선택, 면 선택. 삼 밀리미터 맞습니다. 그러면 분석을 확장한 다음에 단면을 끄겠습니다. 등각view, 가운데 휠 더블 클릭. 파일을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하기 전에 어셈블리로 전환을 시킬게요. 컨트롤 키 누르고 본체 일 번과 이 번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본체에서 구성요소 작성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어셈블리로 전환이 됐습니다. 이젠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되지 않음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내보내기 클릭. 파일명은 십칠로 하겠고요. 유형은 퓨전으로 잡아줍니다. 폴더를 만들겠습니다. 폴더는 십칠 번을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장, 내보내기 클릭하겠습니다. 스텝 파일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저장되지 않으므로 이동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내보내기 클릭, 파일명 십칠 번, 유형은 스텝으로 바꿉니다. 폴더는 동일하죠? 그대로 내보내기 클릭하겠습니다.
에스티엘 파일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지금 형상 그대로 출력을 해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정되지 않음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mesh로 저장 클릭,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세팅은 그대로 냅둡니다. 그대로 확인. 파일명은 십칠 번, 유형은 에스티엘로 자동으로 변경이 됩니다. 폴더는 동일하죠. 그대로 저장 누르겠습니다. 에스티엘 데이터를 큐라로 가지고 와서 출력 예상 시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폴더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데이터가 들어왔습니다. 확대를 해서요. 슬라이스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미리 보기도 눌러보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출력 예상 시간이 사십삼 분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사항이 있는데요. 십칠 번 부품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부 채움을 늘려가지고 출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가에서는 출력 예상 시간이 한 시간 이십 분 안에 들어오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퓨전을 이용하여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공개도면 십칠 번을 모델링 해봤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